언젠가 가시고기라는 소설이 유행한 적이 있어요. 가시고기. 가시고기. 그, 어, 새끼 고기가 아비 고기를 뜯어먹는 건가? 뭐 그런 거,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아비가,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하는 뭐 그런 내용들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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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엊그제 김기정 목사님 연락이 왔을 때, 어, 어, 또 내 한, 한 구석을 뜯어줘야 되는구나. <laughs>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음, 왜냐면 책임을 져야 하니까. 대답을 섣불리 하지 않는 것은 책임을 져야 하니까. 일, 이 년 하고 말 것 아니잖아요. 어, 제가 음, 우리 교회가 어, 허영 선교사님, 조성문 선교사님, 김희정 선교사님, 혜영이, 뭐 예수원, 뭐 또 수도에 이렇게 조금씩은 드리지만, 나눠드리지만 뭐 크지는 않잖아요. 그, 그렇게 했을 때 그것은 여러분이 안 계시더라도 제가 하겠다는 마음으로 한 거기 때문에 그 그금이 책책인 거예요. 어, 내가 해야 될 내 삶의 어, 어느 순간 마지막이 될 때까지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한 건데, 어, 어저께도 그러한 일들이 있어서 엊그제도 그래서 아, 그렇구나. 우리, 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러분의 생명을 누군가에게 준다라는 건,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누군가에게 준다라는 것은 귀중한 일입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떼어서 여러분을 먹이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여러분이 살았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믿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오늘 주님께서는 어, 성령의, 어, 성령께서 우리에게 어, 자신의 일들과 사역들을 우리에게 감당하실 것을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것이 많다. 그러니까 알려줘야 할 것이 많다. 그러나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감당하지 못하니까 주지 말아야 되는가? 이 문제가 아니라 차근차근 설명할 것이다. 차근차근 알려줄 거다. 내가 너희 곁에 없다고 해서 내가 너희에게 알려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그 제자, 제자직을 수행하는 교회와 그리고 성도들에게 내가 알려주는 것이 아니, 알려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감당할 수 없으니까 어, 못 주는 것이 아니라 차근차근 설명할 것이다. 그것이 누구를 통해서 설명되어질 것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바로 성령께서 그 일을 알게 될 것이다. 나와 아버지의 말씀을 들은 것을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논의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확정된 그 경, 계시의 경륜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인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질 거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잖아요. 그럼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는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내가 의롭다 함을 받았으니까 이제 의롭다 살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게, 이게 이제 오리무중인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가 애매하거나 알지 못할 때 누군가는 그 삶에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믿음의 삶의 방식에 대해서 알려줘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그것이 그 역할이 누구신가? 그것이 바로 성령님의 역할이다라는 거죠. 내가 이렇게 살면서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려야 하는데 어떻게 화평을 누릴 것인가? 그것도 누군가로부터 알려주어야 합니다. 내가 전달을 받아야 하는 거죠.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죠? 성령께서 하시는 역할들이 바로 그러한 일들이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경의 말씀으로도 되지만 성부와 성령, 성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의 그 차근차근 설명되어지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어, 화평을 누리고 우리가 은혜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로마서에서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환난은 인내를, 이렇게 갑자기 이 말이 나와요. 갑자기 이 말이 나와요. 환난은 인내를. 그리고 어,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라고 이렇게 갑자기 말이 튀어나와요. 왜 그러냐면 로마 교회 사도 바울께서 편지를 적으셨잖아요. 근데 로마 교회는 사도 바울께서 개, 개척한 교회가 아니에요. 누구에 의해서 된지는 모르겠지만 설립이 된 거예요. 그게 편지를 적은 거예요. 근데 그들이 고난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고 있어요. 박해를 받고 있는 사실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이 편지를, 서신을 적으면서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이것을 견뎌내고 이것을 우리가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뭔가 누군가로부터 인도함을 받아야 되잖아요. 아니면 배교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안 믿는 것이 더 나은 상황이 어, 더 나은지도 모르죠. 왜냐하면 괜히 예수 믿었다가 로마 군에 끌려가가지고 얻어맞으니까. 그죠? 쌀은 쌀대로 지급 못 받고, 곡식은 곡식대로 지급을 못 받고, 맨날 얻어 터지기만 하고, 이게 아니라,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환난을 극복할 수 있도록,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장치를 마련해 놓으셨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것이 바로 오늘 성령님께서 그 역할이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어, 성도님들은 항상 이것이 먼 미래의 일들을 우리에게 알려줄 거라고 자꾸 그쪽으로 계시 방향을 틀지 마시고, 어, 보통은 그렇게 계시 방향을 잡아요. 내가 가야 할 길을 하나님께서 어, 일들을 알려주시는 것에 마음이 많이 쏟아져요. 내 마음이 많이 변동, 이 마음이 많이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게, 우리의 삶이라는 게 먼 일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리고 알려주시기 때문에 소망이 생긴 게 아니라 이 그 소망은 이미 우리에게 와 있잖아요. 맞죠? 이미 그 소망은 우리에게 와 있어요. 그 와 있는데 그것이 지금 여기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니까 내가 어려운 가운데에, 내가 환난 가운데에, 로마 그 군정의 그 어려운 그 핍박 가운데에, 아니면 이스라엘 그 본토에서의 그 핍박 가운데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의 그 핍박 가운데에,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고 예수 믿는 자들 죽이려고 그렇게 돌아다니잖아요. 잡으려고. 그럴 가운데에 그 소망이 나 여기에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누가 알려준다는 이야기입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알려주신다라는 이야기죠. 믿는 자는 그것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눈을 열어라, 귀를 열어라, 마음을 열어라, 찬송가를 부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그런 부분이죠. 내가 내 삶의 직면에 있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항상 그것이 제일 큰 문제예요. 내 삶 가운데 직면하고 있는 것. 그럼 내가 직면하고 있는가? 내가 이것을 직면하고 있는가? 예를 들면 유치한 이야기지만 제가 우리 집에 빗을 한 열 개는 사놓은 것 같습니다. 빗이 없어요. 항상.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빗을 다 뚫어가지고 거울에도 매달고 저기도 매달아 놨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머리를 감고 나올 때마다 뭘 드라이기를 해야 되는데 빗이 없어요. 그럼 찾으러 돌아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갖고 빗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윙 구멍을 뚫어가지고 끈에 매달아 놨습니다. 이렇게 바로 옆에 안 도망가게.
도망가면 가불어.
음. 이러한 소소한 소소한 것부터 내 삶에 이 당면에 있는 여러 가지 직면에 있는 문제들이 있죠. 크리스찬들이 있어요. 우리만 있어요? 일반 사람들 다 있어요. 그러나 해결하는 방식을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죠. 일반 사람들도 자신의 삶에 직면의 문제가 있어요. 예수 믿는 자들도 믿는 자들도 내 삶에 직면한 문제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어떠한 방식으로 해결할 거예요? 그것이 제일 큰 문제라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 우리는 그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들을 때만이 내가 그 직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그것을 위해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러한 계시적인 삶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매 순간 매 순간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계시라는 것이 멀리 떨어져 있는 어떤 내용들을 전달해 주는 게 아니라 오늘 여기에서 당면한 문제와 나에게 직면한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어떠한 진리의 체계를 가지고 자유롭게 살 것인가. 이게 제일 큰 문제죠.
이것이 제일 큰 우리에게 당면한 문제입니다. 나에게 지금 있는 여러 가지 생활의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이 문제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그러한 일들이 내가 복음의 진리의 자유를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제일 큰 문제죠. 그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어, 기억할 수 있게 소망합니다. 나의 직면한 문제를 성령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차근차근 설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장치를 마련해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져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십삼 절에 말씀하시는 걸 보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거라는 거죠. 핵심은 뭐예요? 진리 가운데로. 진리 가운데로. 끊임없이 찾고자 하는 것. 저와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추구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진리잖아요. 진짜 맞는 게 뭐냐? 진짜가 뭐냐? 다른 말로 본질이 뭐냐? 어. 뭐가 중요하냐? 이거를 누가 알려주신다는 이야기입니까? 성령께서 오시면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길을 갈 수 있도록 보여주신다. 그 진리는 무엇입니까? 이제 질문이 나온 거죠. 그럼 진리는 무엇입니까? 진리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통한 부활이죠. 이 이외에 다른 진리는 없어요. 그죠? 다른 학문과 종교 안에서의 여러 가지 일들은 좋은 말들은 많이 있어요. 그것은 언제나 좋은 말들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통한 부활이라는 이 진리 체계는 어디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죠. 설령 어느 신화를 가져온다고 한들, 그러나 그것은 아, 가짜이고 진짜가 뭐냐 이거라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용되어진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치 있는 것과 가치 없는 것의 판단 기준이 너무 분명해요. 너무 분명하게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지. 그 하나님의 그 계시의 깊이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스스로 하는 게 아니다라고 우리에게 선언해 주십니다. 그 성령께서는 어떻게 해요? 들은 것을 말합니다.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신다. 이 말은 미래의 것을 가져온다 보다도 지금 너희들에게 당면한 문제가 무엇인지를 보여준다라고 말씀합니다.
장래일은 뻔하죠. 크리스찬들에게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 그런 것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계시의 삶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어, 우리에게 지금 당면한 문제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갈 것인가, 어떻게 믿음으로 의롭게, 의롭게 살며 화평을 가지고 살며 또 나에게 일들을 어떻게 처리해 나갈 것인가, 진리 가운데 살 것인가를 우리에게 성령께서 말씀해 주신다라는 거죠. 결국은 진리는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논의하고 그분들이 결정한 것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니까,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알려주시니까 우리는 그 길을 올곧게 걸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 그죠? 어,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사실 세상 사람들이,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알이나 우상숭배를 떠나갔을 때에, 떠나갔을 때에 예언자들이 일어납니다. 예언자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잖아요. 예언이 아니라 사실 대언입니다. 왜 대언이냐면 하나님의 말씀 그 말을 그 입에 집어 넣어 주었으니까 그 말을 한 거지 내가 보고 한 게 아니에요. 예언자는 내가 보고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시켜서 한 거예요. 그래서 대언자라는 표현이 더 맞아요. 대언, 대신 말해줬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대신 말해준 거예요. 망한다. 망한다. 이사야 선지자 그렇게 이야기해. 망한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망한다. 사람들 기분이 나빠 안 나빠요? 나쁘죠. 왜 나빠요? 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 여호와를 잘 믿고 있는데 왜 이상한 놈이 튀어나와가지고 망한다고 그러냐 이 말 하거든요. 그러니까 죽이려고 달라드는 거죠. 망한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어느 날 그 <laughs> 왕이 와서 물어와요. 제, 제 사람 말이 맞는데 예레미야 말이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성전에 있는 예언자들은 늘 좋은 소리만 해요. 아, 왕이시여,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잘 됩니다. 우리나라 부강해집니다. 이런 말만 계속하고 앉아 있어요. 자기가 봐도 좀 이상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물어봐요. 예레미야야, 어떠냐? 그러니까 맨날 안 좋은 소리만 해대니까 왜 그러냐? 어떠냐? 그러니까 예레미야도 덩달아 잘 됩니다. 그래요. 어차피 말 안 들을 거니까 잘 됩니다. 이렇게 버려요. 왜 갑자기 그런 말을 하냐? 막 이렇게 실랑이가 벌어지는 거예요. 왜 말을 안 들을 거니까. 아예 예레미야가 이제 잘 됩니다. 그냥 잘 되니까 알아서 하십시오. 이렇게 돼버려요. 어. 그렇게 돼요. 그 대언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대언을 할 때, 대언을 할 때 장래의 일이라는 게 뻔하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일들이 그 국가가, 그 왕조가, 그 가정과 그 일들이 뻔하잖아요.
단지 그 사건이 어떻게 벌어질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인 것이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외, 그 결국 하는 말이 뭐냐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이야기밖에 안 해요. 그 대언 자체가 그래요. 내용 자체가 그래요. 도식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경외하지 않으니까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는 뻔하다. 그런데 그 나라가 바벨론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뿐이에요. 그 가정과 그 모든 게 다 마찬가지. 뻔한 거죠. 뻔해. 어떻게 하라는 이야기예요, 다시. 돌아오라는 이야기밖에 안 해요. 예언자들이 다시 돌아오라는 이야기밖에 안 해요. 왜 그렇습니까? 너무나 뻔한 이야기를 너무나 뻔하게 하자, 하잖아요. 그래서 장래의 일이라는 게 아니고 결국은 이 당면한 문제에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시각을 알고 깨닫는 거죠. 그 깨닫는 것은 누구로부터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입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어. 그 마음이 둔하여져서 그것을 알지 못하라는 것은 불행인 것이지. 그죠? 그렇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사야의 말씀에 보면 이런 일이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께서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면서 우상들은 내게 소송해봐라. 소송 한번 해라. 그럼 내가 그 너희가 진, 너희가 진짜로 소송 한번 해봐라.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그런 말씀. 그치? 가짜니까 소송도 안 되잖아요. 그죠? 가짜니까 소송도 할 수도 없어요. 뭐 소송이 뭐 꺼리가 있어 소송. 내가 진짜라고 우상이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야기해봐라 그래요. 그죠? 음, 근데 어, 너희들은 그것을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가 가짜이기 때문에. 너희가 가짜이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우리도 그 진짜와 가짜를, 진짜와 가짜를 우리도 분명히 알아요. 저와 여러분 다 알아요. 예수 믿는 믿음 그 시점부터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것이 밝히 보여졌어요. 희한한 것은 믿었기 때문에 보여지는 게 있어요. 그죠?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단지 진짜를 따르지 않는 것은 내가 어디에 묶여 있으니까 못 가는 것 뿐이에요. 죄송한 이야기지만 그래요. 여러분들이 우상과 신상과 우상과 이것을 구분할 수 있죠. 구분할 수 있잖아요. 그죠? 참된 것과 참된 아닌 것을 구분할 수 있죠. 구분할 수 있잖아요. 믿음 안에서. 그죠? 그 안에 여러분 안에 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구분이 가능하다니까. 구분이 가능해요. 믿는 그 시점부터 여러분들이 그, 시, 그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신 것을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나는 성령 받아야 되는데 이게 아니고 성령을 이미 받았는데 내가 모르는 것 뿐이죠. 모르는 것 뿐이잖아요. 우상을 구분 못해요? 거짓을 구분 못해요? 진실과 거짓을 구분 못해요? 다 구분할 수 있어요. 단지 내가 그 구분된 것에 내 마음을 쏟지 않을 뿐이죠.
진리에 내 마음을 쏟지 않을 뿐이죠. 진짜 그래요. 이걸 누가 잘, 제일 잘할까요? 목사, 목사들이 제일 잘 알아요. 그죠? 그래서 피하는 길도 제일 잘 알아요. 그죠? 제일 잘 알아요. 그 진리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라고, 그 안에 계신 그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을 이미 다 세팅해 놓으셨어요. 단지 여러분의 의지가 여러분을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 뭐 여러분까지 갈 것도 아니고 저, 저를 예를 들어 진리의 성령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는데, 알고 있는데 가지 못하는 것은 나의 의지가 자꾸 그 길을 가로막게 되는 거죠. 그렇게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인간의 의지가 그렇게 강합니까? 강하다니까요. 선악과를 따먹을 만큼 인간의 의지가 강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것이죠. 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 길을 알려주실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자꾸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조금씩 힘을 빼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거룩한 삶이 무엇인지, 의롭게 사는 것은 무엇인지, 화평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죠. 자, 그럼 이것을 계속 확장해 나가 보십시다. 거룩함, 정결함, 의로움, 그 다음 평화, 온유, 인내, 자비, 그죠? 심령이 가난함, 애통함, 이런 것을 확장시켜 나가 보십시다. 이런, 이러한 것들은, 이러한 단어는 누구 것이에요? 이러한 단어는 원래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죠. 여러분은 자꾸 누구를 자꾸 계속 소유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소유하고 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가는 거죠. 알아가는 거예요. 나의 성품이 자꾸 누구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죠. 그게 하나님의 나라죠. 뭐가 다른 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가는 건 당연한, 당연지사고, 천국 가는 건 당연지사고, 그거는 제가 말할 바 아니고, 이 땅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 경험한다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차근차근 알려주는 그것을 내가 그 의지대로, 그 내 의지를 걸림돌로 놔두지 말고 빼놓은 상태에서 내가 그분이 알려주시는 대로 차근차근 따라갈 때에 나는 어느 나라를 소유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이 닮아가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맞잖아요. 그죠? 어, 그렇게 하시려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어, 임하시고 우리에게 차근차근 설명해 주신다라는 거죠. 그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복인 거죠. 누구에게? 죄인된 인간에게 그것을 허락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거 무시하면 살아요. 사는 데 아무 지장 없어요. 죄송한 이야기지만. 항상 그러나 뭐가 걸려 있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만난다는 것이 항상 그 문제가 늘 마지막 문고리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마지막 키 열쇠가 내가 아무리 어, 개떡같이 살았어요. 그럼 어떻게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악인이 잘 되고 그 기업을 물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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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해 악인이 잘 돼서 빌딩을 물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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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했어요. 권력을 물려주고 물려주고 물려주고. 그런데 시편 기자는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 보니까 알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왜요? 이미 그분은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성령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을 차근차근 따라갈 때에 별일 없습니다. <laughs> 늘 말씀드리지만 별일 없어요. 음. 내가 나쁜 짓을 해도 별일 없어요. 선한 일을 해도 별일 없어요. 그런데 결국은 무엇을 가지고 만납니까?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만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내가 내 마지막에 내가 나쁜 짓을 많이 하고 나쁜 짓을 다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내가 선한 일을 다 가지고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그죠? 오, 너는 나를 많이 닮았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내가 그 선한, 선한 삶을 살았구나. 너는 나를 많이 닮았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내가 나의 아들을 믿고 사는 게 그 모양이었냐? 이렇게 되면 큰일 나는 거죠. 네가 나의 아들을 믿고 안 믿은 사람은 제외하고 <laughs> 네가 나의 아들을 믿고 사는 게 그 모양이었냐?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줄 때에 저와 여러분이 아, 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좀 힘을 빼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을 잘 따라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부활의 삶이 허락되어진 것을 우리가 믿고 구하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성령께서 예수님의 영광, 그 예수님의 영광은 곧 하나님의 영광이죠. 그죠? 어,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다. 저는 이게 너무 감동적인 말씀이에요.
아버지의 것은 다 내 것이다. 온 우주가 내 것이냐? 그건 너무 유치하잖아요. 우리 그렇게 자꾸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여러분 겁니다. 여러분 건데, 여러분 건데, 이 아버지의 것, 그 아버지의 그 성품이 다 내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좀 들어보십시오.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고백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아버지, 당신의 성품이 저의 것입니다. 당신의 그 온유함이 저의 것입니다. 그죠? 죄인마저도 용서하시는 그 용서하심이 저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기도를 올리는 사람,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것은 아버지 거고 내 거는 내 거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사람은 언제나 괴로운 인생 가운데 살아가게 되겠죠. 예수님의 선언입니다. 아버지의 것은 다 내 것이다. 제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그러면 너희는 누구 것이냐고 물어볼 때 그 제자들도 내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물어봅시다. A와 B가 같고 B와 C가 같으면 A와 C가 같아요, 틀려요? 송인영. A와 B가 같고 B와 C가 같으면 A와 C는 같아요, 틀려요? 같죠? 뭐 수학 그렇게 배워, 배워야 된다. 맞죠? 예수, 하나님의 아버지 것이 예수님의 것이면 제자들은 누구의 것이에요? 예수님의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버지는, 제자들은 하나님 아버지 것이 아니에요. 맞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과 그 인격을 동일하게 내 것이라고 바득바득 우겨가지고 그것을 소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것이에요. 저 사람들 것도 아니고 믿는 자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것이에요. 그걸 우리는 은혜라고 이야기해요. 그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허락하심이 우리는 은혜다. 그러니까 우리가 취해야 될 것은 그분의 성품인 거죠. 그분의 성품인 거예요. 그것을 차근차근 성령께서 알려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신의 닮은 자들을 찾으십니다.
자신을 닮아가고자 하는 자들을 찾으시고 자신의 닮은 자들을 찾으십니다. 그 닮은 자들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소유함으로써 저와 여러분들이 진리의 그 길을 올곧게 걸어가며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가정에 허락되어져야 되고 적용되어져야 되고 교회에 적용되어져야 되고, 그죠? 우리 자신에게 적용되어져서 그러한 우리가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당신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당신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셨사오니 주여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아버지 하나님, 팔복교회 모든 심령들이 당신을 닮아 마침내는 당신을 만날 때 누가 누구인지 분간이 되지 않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